근데 오늘은 없네? 네 기타?
버렸어.
왜?
그냥 다신 안 칠 거니까.
왜 다신 안 치는데?
그냥 가진 거 쥐뿔도 없는 내가 자꾸 생각나니까.
가진 게 없으면 만들어가면 되잖아.
그런 문제가 아니야. 애초에 태어날 때부터 잘못됐다는 거야. 이거 신한테 가서 환불 받아야 돼.
환불?
어, 신이 날 만들 때 애초부터 잘못됐거든.
어떻게?
좋은 거 다 빼고 아무거나 막 넣은 거지.
뭘 넣었을까?
오기, 똘끼, 객기, 지긋지긋 질리게 하는 도끼.
너, 너 자신 참 잘한다.
와, 참 고맙다. 위로가 된다.
근데 난 괜찮은 것 같은데? 잘 들어봐. 절대 포기하지 않는 오기, 모두 yes라 할 때 no라 한 똘끼, 전혀 쫄지 않는 객기, 실패해도 일어나는 도끼. 너무 괜찮지 않아?
그냥 가진 거 하나 없이 깡밖에 없다는 것 같은데.
음, 아니야. 어, 남들은 없는 깡을 네가 잔뜩 가진 거지?
너 말 참 잘 지어낸다.
내가?
응.
내가?
응.
봐라.
뭐, 뭐 얘.
괜찮네. 앞면, 뒷면 합쳐서 사진, 손바닥, 손등 합쳐서 손. 세상 모든 것엔 앞면과 뒷면이 있어. 세상 모든 말엔 숨겨진 비밀이 있어. 신이 너를 만들 때 넌 것들에도 앞면과 뒷면이 있어. 자, 해보는 거야?
뭘, 뭘 해봐, 뭘, 뭘.
어, 어, 글, 글짓기. 오기,
모두가 포기할 때 포기하지 않는 마음.
마음,
똘끼. 모두가 yes라 할 때 no라 할 수 있는 용기.
용기,
객기. 백 번 부딪혀도 백 번 달려가는 체력.
마지막이야.
도끼. 그건 잘 모르겠다.
난 알겠다. 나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.
믿음.
세상 모든 것엔 앞면과 뒷면이 있어. 세상 모든 말엔 숨겨진 비밀이 있어. 신이 너를 만들 때,
나를 만들 때,
신이 나를 만들 때,
너를 만들 때 넌 것들에도
앞면과 뒷면이 있어. 그대로 있어, 그대로. 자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야, 이건 잘 웃었으니까 영정사진 쓸만 하겠는데.
안 죽는다니까. 어, 줘봐 줘봐.
알았다니까.
<clears throat> 어, 지금 네 표정도 뭐 영정 사진으로 쓸만할 것 같거든.
그래?
자, 찍는다.
아, 자, 어, 어, 예?
하나, 둘, 셋.
잠깐, 잠깐만.
다시 찍을까?
됐거든.
신이 널 만들 땐 뭘 좀 많이 넣은 것 같다.
음, 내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다?
진짜 그런 것 같아.
그렇게 정 억울하면 나중에 진짜 환불 받으러 가.
<laughs> 살아보고 기회 되면.
어떻게 살 건데?
그건 아직 잘 모르지.
그럼 정해지면 말해주기.
알았어.
그리고 네 영정사진은 현상에서 뭐 쓸만하면 줄게.
쓸만하면 가게?
응? <laughs> 가야지, 알바 늦겠.
음. 왜, 왜, 왜?
내일 보자. 죽지 말고.
그래. 잘 가.